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하나로 매일 오십만원 KOSPI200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귀에 앞서 금일은 트레이딩을 할 때 기술적 분석 많이 하죠. 예, 그 도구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카테고리는 크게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기술적 지표, 두 번째, 기술적 패턴, 마지막으로는 캔들 패턴입니다. 예, 기술적 지표 먼저 살펴보죠. 기술적 지표는 가격, 뭐 여기서 표시하지는 않았지만 거래량, 뭐 이런 부분을 가공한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가격 자체가 아니고 어, 가격을 뭔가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눈 그런 지표죠. 대표적으로 이동평균선, 일정 기간 내 가격을 평균한 선, 그 다음 엠에이씨디 oscillator, 두 이평선 간의 어, 차이에 대해서 지표를 만든 거고요. 그 다음 알에스아이, 일정 기간 내 주가의 위치, 볼린저 밴드는 이동평균선에서 어, 일정 표준 편차 이상 떨어진 부분을 밴드로 설정하는 예, 그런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기술적 지표는 신뢰하지 않습니다. 가격을 가공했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든 만들 수 있는 지표고 실제 이 가격을 왜곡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물론 이러한 지표를 계산하기 위해서 가격을 실제 사용을 했지만 더하고 빼는 과정에서 어, 일정 부분 왜곡이 있을 수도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술적 패턴입니다. 예, 가격을 가공한 게 아니라 일정 기간의 가격의 흐름을 모양에 따라 분류해서 패턴화한 거죠. 어, 가장 뭐 유명한 것이 반전형 패턴인 이제 헤드앤숄더나 이중천장이나 이중바닥형, 그 다음에 뭐 삼각형, 뭐 고점이 낮아지거나 저점이 높아지는 뭐 이런 형태, 그다음 flag, 일정 기간 상승하고 나서 옆으로 sideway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다음 cup and handle, 컵 모양 아시죠? 손잡이가 달린 컵 모양, 예, 그런 패턴들. 저는 개인적으로 기술적 패턴에 대해서는 신뢰감이 높은 부분이고, 일정 부분 기술적 패턴, 어떠한 기술적 패턴이 나타났을 때 향후에 어떠한 수익률이 예상된다라는 부분이 어, 이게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물론 앞서 기술적 지표도 그러한 부분이 가능하지만 가격의 가공을 이용한 지표와 가격의 흐름을 이용한 지표는 좀 다르다, 예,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캔들 패턴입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보는 패턴이 캔들 패턴이죠. 시가와 고가와 저가와 종가를 이용해서 만든 캔들은 한 개에서 한 세 개 정도 캔들 모양에 따라 어, 어떤 패턴을 분류합니다. 뭐 잘 알려진 적삼병, 예, 양봉이 세 개, 흑삼병, 음봉이 세 개, 그 다음에 망치형, 뭐 고점이나 저점에서 많이 나타나는, 그리고 장악형, 이전봉을 완전히 덮어버리는 형, 도지형, 약간 십자가 모양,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가격을 가공한 지표는 어, 다소 좀 저하하는 편이고, 가격 자체의 흐름을 패턴화한 기술적 패턴과 가격의 시고 정절을 표시한 캔들이 나타나는 패턴에 대해서는 다소 신뢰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지표나 패턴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가장 맞는 어, 지표나 패턴을 찾는 것도 예, 나쁘진 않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금일은 트레이딩 기술적 분석 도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이제 KOSPI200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장이 시작했습니다. 예, 시가는 사백십칠 점 사오에 시작했네요. 예, 첫 봉은 음봉을 예, 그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도 음봉을 그리네요. 예, 세 번째는 예, 약간 반등하려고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 봉은 양봉을 그린다 하다가 십자가로 끝났고요. 예, 네 번째 봉, 예, 깼죠. 여기서 매도 나가겠습니다. 사백십사 점 칠공에 매도하였습니다. 네 번째 봉이죠. 현물봉, 음봉. 오늘은 어제 오후장의 기운을 받아서 좀 조정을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 부분에 매도했습니다. 네, 반등하네요. 다시 여기 회복 못하고 이제 빠지는 것 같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시세가 안 나고 저점이 지지가 됐습니다. 아래로 시세가 나네요. 저희는 여기가 매도가 됐는데, 예. 예, 아래로가 시세로 나면, 예, 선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요 선이죠. 오, 급하게 빠집니다. 저희 매도한 이 부분은, 예, 이 부분이 훼손되면 나오겠습니다. 오, 시장이 안 좋습니다. 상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어제 오후장 조정의 연속인 것 같아요, 현재. 예.
이 부분 매도하면 스탑 로스는 어디다 하냐고 이제 물으시는 분 많은데, 예, 뭐 봉 완성 기준으로 이 현물봉이 완전히 최고점 있죠. 예, 이 부분에 이제 청산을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장이 시, 이 계속 진행이 되면 이렇게 반등 고점에서 트렌드 라인을 긋고 이제 요게 이탈하면 이제 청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돌릴 경우에는 이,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사백구 점 구오, 예, 사백십을 살짝 깨고 다시 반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 훼손되면 나오겠습니다. 나와야 되겠네요. 여기서 청산합니다. 오이, 이 점 이 포인트네요. 예. 다시 내려오네요. 예. 예, 다시 하락하고 있어서 여기 트렌드 라인 꺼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점을 깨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모양이 나오면 저희가 이제 아래쪽 상향 트렌드 라인을 걸 수 있습니다. 현재는 포지션이 없고요. 여기서 매도하고 저희는 여기서 청산을 했습니다. 흐름 자체는 지금 계속 하락 추세입니다. 예. 이런 부분에서 이제 돌려야 되는 거죠. 예. 살짝 저점이 높아졌네요. 예. <clears throat> 여기까지 올라오면 선 한번 꺼보겠습니다. 이렇게 끌 수 있겠죠. 다시 내려오네요. 지지되는지가 중요합니다. 네, 일단 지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막고 있네요. 예. 한 번 더 막고 여기서 만약 한 번 더 하고 올라가면 저희가 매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매수하기 좀 애매하죠. 저희가.
왜 애매하냐? 이 고점이 지금 현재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 완전하게 이렇게 돌아서는 이런 모양, 예, 이런 흐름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 테스트하고 만약 세 번째 테스트하고 올라가는 모양이면 예, 저희 매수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열두 시 넘었습니다. 요 트렌드 라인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저항이 느껴지죠. 예. 시장이 의외로 강하네요. 반등을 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오늘 사백십팔에서 무려 사백십까지 팔 포인트, 고점 대비 팔 포인트 빠졌, 빠졌습니다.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예. 만약 이 부분이 지지가 되고 올라가는 모양이라면 제가 볼 때 매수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라인이 상향됐죠. 아직 이 라인은 살아있습니다. 예. 예, 저희 여기 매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탑 로스는 여기서, 예, 이 라인 있죠. 스탑 로스는 여기서 하겠습니다. 다시 빠지네요. 예. 여기 샀는데 제 두 번째 거는 지지선이 지지가 됐네요. 예. 그러니까 속도가 약간 가팔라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약간이요. 예. 저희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예, 한 시 넘었고요. 어제의 미러 이미지 같네요. 어제는 크게 올랐다가 오후장에 내내 빠졌는데 오늘은 오전장에 빠지다가 이제 반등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굉장히 크게 움직이다가 작게 작게 굉장히 지루한 움직임이네요. 예.
흐름 자체는 이 부분을 좀 돌린 것 같습니다. 느낌이. 두 시간 넘었습니다. 예. 저희는 청산을 요, 이 선이 깨지면, 예, 나오겠습니다. 계속 올라가네요. 예. 속도가 약간 더 가팔라진 것 같은. 이 가팔라진 선을 이탈을 해서 여기 이 부분에 나오셔도 됩니다. 이 부분에 나오실 분 나오시고, 아니면 이 부분 깨지면 나오겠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성향상, 예, 어떻게 할지를 결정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 부분을 매수 자체를 이 두 개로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선이 이제 메인선이 될 거고, 예, 또 이 선이 또 메인선이 지지가 됐네요. 일단은. <clears throat> 이 부분 깨지면 나온다 생각하시면, 좀 빠르신 분은 이렇게 속도가 약간 가팔라졌으니까 이 부분 깨지면 나오겠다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이 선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청산 되겠네요. 예, 어? 애매하죠. 청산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이 부분에 샀는데 사백십삼 점 일오에 샀는데, 예, 저희 이 부분에 청산했습니다. 예, 영 점 팔 포인트네요. 예. 다시 올라가네요. 세 시간 넘었습니다. 저희 매매 없고요, 이제. 예, 이제 마감 동시호가, 예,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나요? 지금 예. 어제 이 완전한 미러 이미지가 된 것 같습니다. 예. 큰 하락 후에 반등. 어제는 큰 상승 후에 쭉 오후 내내 빠졌는데 오늘은 열 시 반 정도의 저점을 찍은 후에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네요. 동시호가 찍었네요. 예, 오늘 시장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봉이 다 음봉으로 했고요. 네 번째 봉이 강한 양봉을 보이다가 급하게 음봉 전환했어요. 저희는 여기서 매도 나왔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빠지는 듯 하다가 반등을 했지만 반등 실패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부분 시세 나는 부분에서 제가 트렌드 라인을 하나 그었죠. 그래서 이 부분을 그었는데 계속적으로 시장이 좀 빠르게 급락하는, 예, 그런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고점 대비 거의 팔 포인트 정도 빠졌다가 이제 반등을 시작했어요. 열 시 반 정도에 예, 반등을 시작했다가 다시 저점을 높이는, 예, 그런 모습으로 저희가 트렌드 라인을 하나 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한 열두 시 이후에는 약간 상승 속도가 약간 가팔라지는, 예, 조금 그런 모습이었고, 저희의, 저희가 이제 요 건은 이, 이 모습에서 저희가 여기서 매수 한번 잡아봤습니다. 저점이 지지가 되고, 예, 여기서 매수를 잡았고요. 매수를 잡자마자 이제 아래로 가는 듯 했으나 저희가 꺼놓은 선을 훼손하지 않고 다시 반등을 계속적으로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사백십사 언저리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저항을 보이다가 세 시 넘어서 위로 방향을 잡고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예, 하루 종일 좀 플러스였고요. 예, 하이닉스가 이제 장중에 크게 조정을 좀 받았고, 네이버 뭐 이런 종목이 받았는데, 자동차, 은행, 삼성전자 이런 부분이 좀 강하게 좀 버티면서 그래도 좀 반등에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예. 전일 고점이 이제 사백이십삼이었죠. 사백이십삼에서 지금 사백십 포인트까지 빠졌으니까 십삼 포인트가 아래로 사, 삼 퍼센트 정도 내려왔고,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반등을 시도하는 것 같아요. 예, 한 일 퍼센트 정도 반등했습니다. 아직 이 전고점 넘어가려면 한 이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제 완전 미러 이미지였다. 어제 같은 경우는 오전에 급하게 상승했다가 오후 내내 조정받았는데 오늘은 오전 급하게 조정받다가 오후 내내 반등하는 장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예. 사실 뭐 우리나라 시장만 오늘 좀 되게 안 좋은 모습이었고요. 네, 나머지 시장은 나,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외국인 현물 매도가 좀 많이 나오고 장중에 선물 매도가 좀 많이 나오면서 지수가 약간 눌린 것 같은데, 그래도 결국 이제 사백십이라는 선이 지지가 되면서 지금 유월 이십사일 양봉 이후에 박스권을 지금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사백십에서 사백이십삼 정도. 예, 이 부분 플랫폼 형성에서 만약 위로 방향 잡으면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상으로 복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